아침 러닝과 조식을 마치고 버스에 몸을 실었습니다. 태풍이 지나고 나니까 네, 맑은 날씨가 저희를 반겨주었습니다. 약 세 시간 반 정도가 소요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서울에서 부산 가는 거리를 이렇게 차로 이동하는 게 굉장히 오랜만이었어요. 약 두 시간 정도 달렸을 무렵에는 휴게소를 잠깐 들렸는데 어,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네, 이게 조금 한국이랑 달랐는데 이거 빼고는 나머지는 한국이랑 다 똑같았습니다. 다만 이제 편의점의 음료들이 전부 상온에 놓여져 있습니다. 네, 시원한 음료 하나 찾으러 갔는데 네, 이것만 없고 나머진 다 있었어요. 실패. 심지어 맥주마저도 이렇게 상온에 있는데요. 중국은 전통적으로 음료를 상온이나 혹은 따뜻하게 데워 먹는 문화가 발달해 있습니다. 이건 아마 토질에 석회질이 많아서 수질이 좋지 않기 때문일 텐데요. 그래도 최근에는 관광객 밀집 지역 편의점을 쭉 둘러보면은 시원한 맥주가 골고루 갖춰져 있는 경우가 꽤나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공부할 때 자주 먹었던 옥수수 소세지, 또 이거 놓칠 수 없죠. 반가운 마음에 몇 개 같이 샀습니다. 네, 제 자리를 조금 소개해드리면은 이렇게 어, 짐짝들과 함께 있습니다. 어, 맨 뒷좌석을 혼자 독점해서 쓰고 있긴 한데 예, 각종 짐들이 함께 있고요. 그래서 이 뒷자리의 장점은 맨 뒤에서 뭘 하든지 앞 사람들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열심히 어, 과자도 까먹고 아까 샀던 그 소시지 네, 마찬가지로 같이 먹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시원한 음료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네, 그 맥주를 <laughs> 하이네켄은 그래도 냉장고에 들어있더라고요. 칭다오랑 같이. 그래서 저는 칭다오를 오랜만에 네, 텀블러에 몰래 담아서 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어, 몰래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역시 몰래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아마 지금 이 간식들 때문에 어, 점심으로 먹었던 그 우유면이 조금 맛이 없었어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어, 남은 시간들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달리고 달려서 대도시 칭다오에 도착했습니다. 네, 큰 건물들이 보이면서 아, 드디어 도착했구나 라고 느꼈는데요. 도착하자마자 점심시간이어서 네, 점심을 먹었습니다. 메뉴는 우육면이었어요. 네, 중국어로는 냐오로면이라고 하는데 어, 저는 사실 기름기가 강한 국물 요리에 가장 취약합니다. <laughs> 그래서 간식을 먹은 거에 아주 다행이라고 느끼면서 식당에 들어갔는데요. 우선은 중국에서는 보통 식당에 들어가면은 자리를 잡고 디엔찬취라고 해서 가서 메뉴를 고릅니다. 그리고 보통 선결제를 할 거예요 아마. 그리고 쯔주취에 가서 이런 종류의 어, 셀프바를 이용을 합니다. 네, 요즘에는 중국도 셀프바가 잘 마련되어 있어요.
어, 아마 유명한 브랜드 같아요. 그래서 조금 기대를 하긴 했습니다. 네. 그리고 삼십오 도의 날씨에도 이렇게 뜨거운 육수가 나옵니다. <laughs> 네. 소스도 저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게 바로 칭다오의 우육면입니다. 네, 저는 사실 별로 안 좋아해서 많이 남겼어요. 네. 보시면 기본적으로 육수도 조금 기름진 느낌이 있고 그 위에 고추기름 베이스의 소스가 얹어져 있습니다. 이 소스는 개인 취향에 따라서 더 얹을 수도 있습니다. 어, 고기가 많진 않았는데 가격이 한국 돈으로 사천 원 정도였어요. 한 이십오 원 정도였는데 나쁘지 않죠. 그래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적당히 먹은 뒤에 칭다오에서의 첫 답사지로 떠났습니다. 첫 답사지는 일본군 위안부와 관련된 유적지였습니다. 제가 평소에 관심이 많은 주제여서 굉장히 기대를 했는데요. 어, 다음 편에서 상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